안녕하세요. 씨네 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오늘의 빅스타는 영화 우리 집의 윤가은 감독, 김시아 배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Btv 시청자 여러분. 영화 우리 집에서 유미 역을 연기한 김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에스케이 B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영화 우리 집을 연출한 윤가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세상 다 끝난 것처럼 나한테 그랬어 안 그랬어?
매일 다투는 부모님이 고민인 열두 살 하나.
우리 가족여행 가요. 바다로.
가족여행?
하나의 소원은 예전처럼 가족이 함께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집안 사정으로 자주 이사 다니는 게 싫은 유미, 유진 자매를 알게 되죠.
유미야!
이사 많이 다녔어?
여섯 번? 일곱 번 그 정도?
아이들은 서로의 가족에 대한 고민을 나누며 친자매처럼 가까워지는데요.
부동산에 집 내놓는다고 말씀드려?
그러던 중 자매는 집주인에게서 이사 통보를 받게 되고,
우리 너희 부모님 찾아갈까?
지금?
세 사람은 유미와 유진의 부모를 설득하기 위한 여행을 떠납니다.
내가 지킬 거야, 우리 집. 너네 집도.
어떻게?
뭐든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과연 아이들은 바라던 대로 우리 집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영화 우리 집입니다.
네, 우리 집은 그 우리들에 이은 그 윤가은 감독님의 두 번째 장편 영화인데요. 그동안 아이들의 세계를 정말 탁월하게 그려오셨던 만큼 이번 작품은 어떻게 시작하게 된 이야기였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이제 우리들이라는 작품을 한 삼 년 정도를 이제 집중을 해서 만들면서
아침부터 계속 배 아프다고 그러고 초조했어.
괜찮아. 다음에 혹시 아이들이 주인공인 영화를 만들게 되면 아이들끼리 싸우는 <laughs> 이야기 말고 힘을 합해서 마음을 나누면서 같이 으쌰으쌰 해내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우와, 검은 피다.
어, 트럼까지 나왔네?
제가 오랫동안 갖고 있었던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거랑 이제 엮여지면서 좀 여러 수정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그 아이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 캐스팅 과정도 굉장히 남달랐다고 들었는데요.
오디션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인터뷰, 미팅 이런 시간을 좀 갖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 진짜. 아 진짜. 아
어, 이, 삼, 사 차 진행하면서 그룹 오디션이라고 해서 대여섯 명의 이제 친구들을 즉흥극 놀이를 하는, 그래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의 연극 놀이 수업을 하면서 이제 아이들을 지켜본 그런 오디션을 또 진행을 합니다.
김시아 배우 입장에서는 어떤 과정이 제일 좀 재밌었나요?
오디션을 보는데 뭔가 오디션을 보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 막 이렇게 오디션 과정들 전체 다 그냥 뭔가 재밌었어요.
우리 집은 진짜 왜 이러지?
네, 그 극중에서 이제 유미 집은 가난한 탓에 그 이사를 자주 다니게 되는데요. 이 동생 유진이를 챙기면서도 이 동네에서 만난 하나 언니와 마음을 나누는 소녀로 극의 흐름에 완전히 동화되는 연기를 보여주셨는데요. 영화 속의 유미가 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좀 하셨나요?
영화를 보시면 아시는데 유미가 상자를 되게 좋아하는 아이예요.
응.
거기 있는 상자들은 거의 제가 거의 다 만들었는데 막 진짜 여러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엄청 열심히 하고 또 예쁘게 꾸미려고도 연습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네.
이 핑크색이 더 낫나, 이거 말고?
이번 영화에서 눈에 띄었던 것은 역시 미술적인 부분이었는데요. 이 아이들의 의상은 물론이고 박스로 지은 집, 그리고 음식의 색감까지 정말 따뜻하고 해맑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도 윤가은 감독님께서 좀 어떤 마법을 부리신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어떠신가요?
좋은 미술 감독님을 만나면 되고요. <laughs> 좋은 미술 감독님과 좋은 미술팀을 만나면 되는데, 하나네 집은 좀 어른들이 사는 집 위주로 꾸며진 집처럼 보였으면 좋겠는데, 유미 유진이가 있는 집은 뭐든지 아이들에 좀 맞춰진 집이면 좋겠다 이런 컨셉을 나눴는데, 이제 실제 이 아이들이 살 법한 공간, 근데 그 공간이 굉장히 다른 톤으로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의논을 많이 했고, 직접 배우들이 갖고 있는 소품들 이렇게 실제로 사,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가져와 달라고 해서, 네.
어, 촬영을 진행하면서 영화 속 세 배우에게 좀 놀랐던 순간, 장면 있으신가요?
거의 매일매일 이 친구가 이런 표정도 있었구나 이렇게 놀라는 거 되게 많은데, 하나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카메라가 클로즈업으로 다가갈 때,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랑 같이 있는 집 장면에서, 예,
엄마, 아빠 지금 좀 술 취한 것 같아. 내가 미안해.
그 순간에 실제 존재하면서 이제 어른들의 대화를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복잡한 생각을 하는 것 같은 얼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사실 굉장히 놀랐고,
언니 이름이 뭔데?
오유미 언니.
유진이 막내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언니들을 바라볼 때의 그 눈빛이 있어요. 굉장히 이제 하트가 막 나오는 눈이랄까? 신뢰가 가득한 눈으로 막 바라보는 장면들이 사실 굉장히 많았고,
음, 맛있어. 장미가.
김시아 배우는 아주 평범한 것처럼 보이는 장면을 굉장히 특별한 감정으로 느끼게 해줄 때가 정말 많거든요.
유진아!
응?
아, 너 지금 여기서 뭐해? 지금 언니가
놀이터에서 처음에 이제 하나 언니랑 처음 봤을 때 저 언니는 누구지? 라고 모르는 언니를 처음 보고 있는데 그 얼굴이 그냥 단지 바라보고 있는 건데 그 안에 너무 많은 감정이 또 읽혀지거든요.
누구야? 아는 언니야?
응, 하나 언니인데.
네, 이번 순서는 주토피아 순서인데요. 저 주성철이 빅스타에 대해서 꼽은 사진과 키워드를 가지고 보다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김시아 배우에게 연기 천재라는 수식어를 붙일 수 있게 해준 작품이죠.
근데 넌 왜 볼 때마다 홀딱 벗고 다니냐?
바로 이천십팔 년 개봉해서 찬사를 이끌어낸 영화 미스백인데요. 김시아 배우의 데뷔작이기도 하죠.
니까짓 인생이 뭘 한다고 남의 인생에 끼어들어. 끝까지 책임질 거 아니면 어줍지 않게 참견 말라고.
이 방치와 폭력 속에서 탈출하려는 소녀 지은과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어린 나이에 전과자가 된 백상아가 서로 의지하면서 연대하는 내용을 그린 작품인데요.
네 옆에 있을게. 지켜줄게.
작품 속에서 이 아동학대를 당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려움이 컸을 것 같아요.
저도 촬영하기 전엔 너무 걱정이 많이 됐어요. 내가 이걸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은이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일기를 썼었어요. 그 일기를 통해서도 지은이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마시지 마. 마시면 살잖아.
또 이제 학교 안 가는 주말에는 이제 머리도 안 감고 약간 지은이처럼 <laughs> 그리고 뭐 손톱도 기르고 머리도 자르고 검정색으로 염색도 하고 이렇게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아무래도 첫 번째 영화 촬영이다 보니까 뭐 현장이 좀 어떻게 돌아가고 이 영화 현장이라는 게 어떨까 많이 궁금해서 좀 마냥 신기했을 것 같아요, 현장이.
전체적으로 거의 다 궁금했는데 제가 가장 궁금했던 거는 지은이가 아무래도 학대를 당하는 아이니까 이렇게 맞는 씬들이 있잖아요.
아, 아, 잘못했어요.
설마 진짜 내가 맞지는 않겠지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맞진 않았고 이렇게 연기로 이제 때리는 척하고 이렇게 하는 거여서.
그게 가장 신기했어요. <laughs>
그럼 그 완성된 영화 미스백을 봤을 때 아, 내가 봐도 저 장면 참 내가 좀 연기 잘했다 라고 느끼셨던 장면 있으세요?
지은이가 이제 탈출을 하고 나서 이제 미스백이랑 만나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순간에는 그 어떤 그 어른들의 도움 없이 혼자서 탈출하는 장면이잖아요.
그 장면에서는 너 좀 그래도 좀 잘하지 않았나.
잘했어.
<laughs>
바로 이천십육 년 개봉한 윤가은 감독의 장편 데뷔작 우리들인데요.
엄마 있잖아요. 제가 오늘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걔가 오늘 전화 왔는데 아, 제일 먼저 만난 친구가 저래요.
어, 베를린 국제영화제에 초청돼서 두 개 부분에 노미네이트 됐는가 하면요. 청룡영화상 신인감독상, 그리고 제오십육 회 즐린 국제어린이 청소년영화제 대상 및 최우수 어린이 배우 주연상 등 삼십여 개 국내 영화제에 참가해서 호평을 받음과 동시에 상복도 터진 영화였는데요.
내가 뭘 어쨌는데?
너 그렇다고 친구들이 너 좋아할 것 같아?
야!
제 주변에는 이 작품 얘기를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한테는 천만 영화처럼 <laughs> 느껴지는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작품을 좋아했을까 좀 생각하시게 되는 지점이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이제 오만 명 관객분들이 <laughs> 봐주셨는데 저는 그것도 굉장히 큰 숫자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고,
암튼 생일 선물 정해지면 알려줘.
아마도 그냥 이런 영화를 보고 싶으셨구나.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주인공으로 나오, 나오는데
너 오늘 생일이잖아, 자. 아니, 괜찮아. 에, 받아. 괜찮아. 에, 받아. 비싼 거야. 있는 것 같아서.
진짜 자기의 삶을 주체적으로 받아들이고 고민하면서
숙제해야 한다며.
우리끼리 노는데 왜 자꾸 끼어들라고 해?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궁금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좀 지금은 좀 하고 있어요.
걔가 다시 때렸다며. 또 때렸어야지.
그럼 언제 놀아?
어?
연우가 때리고 나도 때리고 연우가 때리고 그럼 언제 놀아? 나 그냥 놀고 싶은데.
아, 그리고 윤가은 감독님의 작, 두 작품이죠. 이 우리들과 우리집 모두 공통적으로 이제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쓰였는데요. 특히 이 소녀들이 서로 관-, 만나서 관계를 맺고 성장하는 스토리에 좀 주목하게 되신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제가 소녀였을 때 저, 저한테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해줬더라면 뭐 해줬, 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제가 겪어온 시절을 지금 또 우리 뭐 김시아 배우나 다른 또 다른 소녀들이 겪어 나가고 있을 텐데, 그런 이야기를 밖으로 꺼내서 얘기하고 같이 나눌 수 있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자주 하는 편이긴 해요. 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자꾸 그런 얘기를 쓰게 되나 싶은 생각이 있어요.
사실 우리 부모님 나 일 학년 때 이혼하셨다. 어른들은 왜 이러냐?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아직도 제 안에 있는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를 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제 속에 남아있는 그냥 그런 소녀들의 고민을 해결해 가는 과정의 이야기를 앞으로도 기회가 있으면 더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좀 하고 있어요.
저희 무비빅스타에서는 마지막으로 대놓고 피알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는데요. 단 제한 시간이 십삼 초에 불과합니다. 하나, 둘, 셋, 시작!
네, 영화 우리집 세 아이들이 여름방학 동안 모여서 어, 신나게 각자의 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선 이 삼총사의 이야기입니다.
어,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영화 우리집 팔월 이십이일에 개봉하니까
잘했어. 어, 어, 진짜, 진짜 손이 막 땀이 나는데.
네, 오늘의 무비빅스타 우리 집의 윤가은 감독 그리고 김시아 배우와 함께했는데요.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윤가은 감독, 김시아 배우의 작품들은 Btv에서 감상하세요.